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온세입니다. 오늘 알아볼 이 총도 괜찮더라의 주인공은 바로 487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487의 성능, 추천 세팅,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87은 사거리 내에서 머리 51, 가슴 40, 몸통 37, 사지 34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몸통 기준으로 BTK는 7이고 3장갑판 기준 단 7발 만에 적을 사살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다음은 사거리입니다. 487의 기본 사거리는 47m로 연발총 중 가장 사거리가 긴 경기관총 중에서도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또한 사거리를 이제 최대로 올릴 경우 무려 80m의 사거리를 보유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총기 세팅은 자막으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장점은 AK에 버금가는 미친 수준의 깡댐입니다. 물론 AK가 아주 약간 더 높은 데미지를 보유하고 있고 BTK가 사거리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을 지닙니다만, 사실상 몸통샷 기준 두 총 간의 BTK 차이는 없으며 오히려 연사 속도가 487이 더 빠르기 때문에 AK와 비교해서도 충분히 괜찮은 성능을 뽐낸다고 할 수 있어요. 또한 487도 사거리가 BTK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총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사거리가 길기에 5탄 AR보다도 장거리 교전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고 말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단점은 느려요. 기본적으로 경기관총이에요. AR과 비교하면 미안할 정도로 이동속도와 줌속이 느리다고 할 수가 있어요. 또한 지금은 사라졌지만 영상을 찍을 당시에는 격발 delay 또한 있었어요. 따라서 487 운영에 있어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건 이제 run and gun보다는 캠핑 위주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총기 운용 장면으로 넘어가시도록 할게요. 뿅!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오케이. 뭐야,
와.
와, 엄청 많다.
대박이다.
정도면.
우와, 개미떼인가?
와, 뒤에 더 있어.
어떡하지 이거?
일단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제 팀인데? 하나 쓰러짐, 컨테이너 뒤에.
나이스.
하나 뒤에 더 있어. 어?
이 집 안에서 정찰 장비 활성.
도라인가?
확인 사살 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집 안에서 정찰 장비 활성화한 거 팀 전멸.
나이스. 15.
하나 쓰러짐.
팀전멸.
그렇지. 어디 갔지?
어? 누가 나 쏘네? 밖에서.
팀 전멸. 한 놈 더. 집 안에 한 명 들어갔어요. 반대. 이 집안.
걔가 나 쐈어.
이거 잡히나? 잡힌다. 한 명인가? 더 있나?
무인정찰기 이게?
나이스. 뭐야? 아까까지 저희가 있던데 한 명 내렸나?
아니면은 위에서, 아니야. 에? 그러게? 뭐야? 올라왔나?
일단 가봅죠?
네.
정찰기 필요할 때 킬게. 킨다?
됐다. 오케이. 여기에 사람.
여기 한 명 있네. 저 옆으로 돌아 들어갈게요, 저는.
오케이. 쓰러짐.
그거였네?
쓰러짐, 쓰러짐. 그 팀 전멸 떴어?
아니.
끝나고.
일단 저 무인정찰기 켜고. 안 보이네. 3명. 이걸 기다리자. 오실 때까지.
경찰 사고.
아이씨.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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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이야?
담 넘어, 담 넘어. 집에 한 명, 담 너머에 한 명. 여기 우리, 네, 여기 아래에도 있다. 네, 정밀공수 접근 중. 정밀공수 조심. 집 안에 있으면 안 맞아.
문 열어야.
이거 3대3이에요, 지금.
얘 문 열었다.
저는 옆에 있어요.
한 명 쓰러짐. 오우. 저 자유킥 있어요. 힐킥 있어요.
나왔어. 도와줄게.
나이스. 저기도 부활. 우리도 부활. 나도 부활. 쓸었어요?
네, 끝났어요.
와, 나이스.
근데 팀전멸 아니야.
나머지 어딨지?
팀전멸 아니야. 팀전멸 아니야.
무인정찰기가 몇 개야?
아, 애들.
방금 근처에 한번 깨지는 소리. 여기 사람. 여기도 사람.
하나 쓰러짐.
오케이, nice.
여기 유리가 왜 깨졌지?
하나 더 쓰러짐.
Nice. 하나 뛰어내렸나, 혹시?
장전하고. 저기 저 바위 뒤. 오케이, 한 명 쓰러짐.
어? 여기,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확킬 됐고요.
저기 있다.
왜요?
아까 노란 ping, 노란 ping.
점핑? 바위 뒤, 오케이. 나왔다.
뛴다.
가스 와요. 확산탄.
확산탄 와요.
방탄 하나.
확산탄 조심.
아, 탄이 없다.
아, 이거 일단 나갑시다, 우리. 저희 뒤에
아, 맞다. 나
네, 가스
그거 와요.
군수품 있어.
와요, 가스.
와, 따 많다.
우리 뒤에, 우리 왼쪽에 따라붙는 거 하나 있다.
왼쪽에?
저기 있다.
안 보이지?
저거 잡아서 방탄팩 먹어버리자.
하나 방탄 닦아.
오케이.
쓰러짐.
하나 더. 방탄 닦은 거 하나 있음.
오케이, 팀전멸.
오케이.
방탄팩, 방탄팩.
올라오시.
아, 앞에도 있었다.
와. 저기 하면 찍히네. 옆에.
애들 돌았나 아, 안 지키지 마줘.
됐다. 네, 녹색 핑. 한명 쓰러짐. 여기.
뒤에.
뒤에.
끝!
Nice!
Nice!
아, nice, nice.
Easy.
Easy.
어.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